예비 고이의 겨울방학 수학 시간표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일 년 전과 바뀐 내용이 있습니다. 즉 이 학년 일 학기에 수학을 두 과목으로 지정한 학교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원 계획은 이 학년 일 학기에 대수, 이 학년 이 학기에 미적분 원, 삼 학년 일 학기에 확통으로 되어 있었는데 각 학교들에서 세부 조정을 통해서 바로 대수와 확통을 일 학기에 수업을 진행하기로 운영위원회에서 통과가 된 학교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부랴부랴 시간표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이 때까지 수능 수학 과목이 모두 끝나게 됩니다. 오히려 산래, 고려, 금호 이런 국제 등의 학교들은 대수와 미적분 원을 일 학기에 마무리할 줄 알았는데 확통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혹시 선행이 부족한 학생들을 위해서 겨울방학 이 개월 동안 미적분 원을 끝내도록 시간표도 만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 학기 때 배우는 미적분 원을 여름방학 동안 선행 공부하기에는 턱없이 시간이 부족해서 비용이 좀 들더라도 겨울방학 때 한 번 끝낸 후 여름방학 때 다시 공부를 하면 더 좋은 효과를 나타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